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누구세요? 어, 목소리. 여보세요?
아니요, 저 이호선 피카소입니다.
아, 이호선 피카소님, 몇 살이세요?
네, 노래 잘하신다고.
예, 예, 제가 좀 잘하죠.
아, 저 노래 뭐 한 수 배울 수 있을까요?
아, 저한테요.
네네.
아, 나 코드 못 잡아. 어떤 용도로 쓰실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노래만 하면은 염소창법이라 그러죠.
아, 염소창법. 근데 그 목소리는 되게 좋은데? 이선균 아시죠? 봉골레 하나.
둥글, 둥글레나 뭐 이런 거요?
이거 하, 어휴, 어, 잘하시네요. 한 번 더. 잘 못 들었는데, 한 번 더.
제가 근데 이선균 그분은 욕, 욕하는 거를 잘해요.
네. 아, 진짜요? 빨리 해보세요.
욕해도 돼요?
예, 해도 돼요, 해도 돼요.
해도 욕해도 돼요? 야, 야, 이 씨발 새끼야.
왜, 왜 이 씨발 새끼야?
죄송합니다. 그거는 만화 캐릭터 아닌가요? 오인용?
음, 아이, 그, 몰라요.
오인용 아세요? 오인용?
조용히 하세요. 그, 예, 하죠.
알겠습니다.
고!
그럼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예, 예. 가서 제일 많이 먹힌다고 생각하는 노래.
네네. 제가 아시나요 좋아하거든요. 근데 더원 버전이에요.
예, 일단, 일단 들어볼게요.
네, 나가수에서 더원이 부른 거.
아, 일단 선, 선곡부터 잘못했으니까 빨리 해보세요, 빨리.
알겠습니다. 아시나요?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댈 보면 자꾸 눈물이 나서 차마 그대 바라보지 못하고 외면해야 했던. 여기까지고 하이라이트 해볼게요.
아, 예, 예. 추천하고 합류, 안녕하세요. 예.
왜 그런 얘기 못했냐고 물으신다면 가슴이 아파. 여기까지.
아, 예. 까르킹님 안녕하세요. 아니, 그, 잘하시는데? 근데 너무, 근데 잘하는데, 너무, 원래 그, 고음 지를 때 원래 목소리가 원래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잘해요, 이게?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제가 그 성악을, 성악처럼 올라가요.
진짜 목소리랑 노래 부를 때랑 똑같네? 어?
성악, 성악하는 것처럼 올라가요.
그래요, 그쵸, 그쵸. 맞아요. 그 느낌인데요?
네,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고칠 수 있어요?
어, 그거요? 그 일단 그 추천 눌러보세요.
네.
아, 눌렀어요.
눌렀어요, 그냥.
어, 그러면 이제 괜찮을 텐데?
네.
그, 뭐, 잘하시는 개인기 있어요? 이와, 이선균 말고?
저 그, 네 명의 다른 목소리를 낼 수 있어요.
네 명의 다른 목소리요?
네.
네, 해보, 해볼게요. 시작!
일단은 첫 번째 이 목소리고, 두 번째 목소리.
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십니까. 이호선 피카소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목소리랑.
똑같은데요? 예.
네?
아니, 아니, 일단 세 번째.
똑같아요?
아니, 아니, 세 번째.
세 번째, 핑핑, 핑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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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목소리 어때요? 이거랑,
예.
네, 안녕하세요, 최홍만입니다.
이선균 아니에요?
네?
아, 최홍만은 이렇게 하셔야죠.
아니, 세 명이 다 달라요, 근데.
어머, 그, 그, 뭐, 이렇게 해야죠.
아니, 세 명이 다 다르다니까요, 이 아가씨야.
아, 일단 그, 저한테 아가씨라고 하신 거예요? 저한테 관심 있으세요?
아가씨 아니에요? 스물여섯이면 아가씨죠.
아, 그렇죠? 혹시 몇 살이세요?
최홍만 아니잖아요. 저 스물세 살이요.
아, 스물, 아, 그래? 그래, 새끼야. 아, 아, 그, 뭐야. 오늘 처음 오셨잖아요.
네.
어때요?
약간 혀가 짧으신 것 같아요. 오늘 처음부터 땄나요? 이러는 것 같은데.
아, 나한테 관심 있어 보였고, 약간, 들이대는 중인데. 그, 아, 그, 보조개 있으세요?
저요?
예.
보조개는 없고 주름은 있어요.
아, 그래, 끊어, 그러면.